오늘의 브리핑. 지금은 2월 3일 월요일 9시 23분이고요. 설날 연휴가 다 끝난 월요일입니다. 저희 회사는 오늘까지가 연휴여가지고 즉흥 피 여행으로 눈썰매장에 갑니다. 어제 한 저녁 9시쯤에 인스타그램을 보다가 양주에 무슨 눈썰매장이 뜬 거예요. 열심히 같이 갈 사람을 찾았지만 다들 회사에 간다고 하고 일이 있어서 같이 갈 수 없다고 해가지고 그렇다면 혼자라도 간다. 왜냐면 오늘이 아니면 올 겨울에 눈썰매장은 이제 끝이다 라는 생각으로 가보려고 합니다. 일단 다 회사 가고 일 가고 하는 시기니까 썰매장에 사람이 없을 것 같기도 하고 오늘 날씨가 살짝 추운 편이거든요. 그래서 빙질이 괜찮을 것 같아. 그리고 또 햇살은 엄청 강해가지고 햇볕 있는 데 있으면은 그렇게 춥지 않지 않을까 하는 약간의 희망을 가지고 가보겠습니다. 저희 집에서 한 30km 떨어진 곳이어가지고 10시쯤 도착할 것 같은데 거의 10시 오픈이거든요. 오픈런 해서 딱 깔끔하게 한 두세 시까지 놀고 그러고 오늘은 돌아오는 길에 고향에 이케아에 들러가지고 방석을 사고 그리고 집에 돌아와서 씻고 가능하다면 드럼 학원에 갔다가 마지막으로 태권도를 갈 예정입니다. 아무튼 오늘 하루도 고고생. 나올 때 찍은 건데 주차장은 꽤 넉넉한 편입니다. 주차 관리해주시는 분도 계세요. 입장권은 인터파크에서 10,800원에 구매했어요. 생각보다 부지가 넓어서 이것저것 할 게 많더라고요. 아래쪽에는 1인 썰매장, 위쪽에는 줄줄이 썰매장이 있어요. 줄줄이 썰매장은 브레이크 타임이 있었고 2인 이상 탑승 가능해서 혼자라고 하니까 안 태워주더라고요. 그래도 꿋꿋하게 애기랑 둘이 온 아주머니 공략해서 줄줄이 썰매 2번 타고 1인용 타러 왔어요. 보통은 오자마자 줄줄이 썰매 먼저 타는 것 같은데 이따가 브레이크 타임 끝나면 1인용으로 몰릴 것 같아서 이후로 계속 1인용만 탔는데 잘한 선택 같아요. 썰매는 레일이 있어서 여기에 그냥 두면은 알아서 위로 올라가더라고요. 대신 사람은 걸어야 돼요.
자, 갈게요. 하나, 둘, 셋, 출발할게요.
슬슬 사람들이 많아지길래 실내 게임장 한번 가봤어요.
2, 1, 3, 2, 1. 3, 2, 1.
합성할 수 있는 배경도 진짜 많고 프레임 색깔도 진짜 많았어요. 근데 화각이 너무 좁아가지고 내가 배경을 다 가려. 네컷 기계 말고는 주로 이런 인형 뽑기 기계였어요. 레일 따라서 올라온 썰매들을 하나씩 가져가면 되는 구조고요. 확실히 브레이크 타임 걸리니까 1인 썰매장에 사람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브레이크 타임 끝날 때까지 1인 썰매 좀 타다가 브레이크 타임 끝나면 줄줄이 썰매 한번 타고 그냥 가기로 결심했습니다.
자, 준비되신 분들은 출발할게요. 출발.
줄줄이 썰매는 썰매를 뒤로 계속 계속 연결해가지고 여러 명이 탈 수 있게 되어 있고 앞에 사람이 뒤에 사람 다리를 잡고 있으면 직원분이 뒤에서 썰매를 밀어주세요. 여기 슬로프가 200m짜리로 국내 최장 길이라고 합니다.
왼쪽으로 나오시면 안 돼요. 왼쪽으로 나가야 돼요.
감사합니다.
지금 시각은 1시 반이고요. 제가 10시에 딱 들어와가지고 오픈런을 했는데 그때는 사람이 별로 없어서 엄청 줄이 빨리빨리 줄고 그랬단 말이죠. 근데 이렇게 줄줄이 엮어서 타는 거는 브레이크 타임이 있어요. 11시 반부터 12시 반까지. 그때가 되니까 또 이제 사람들이 다 하나씩 타는 거에 몰리더라고요. 그래서 또 그때도 약간 줄 서고, 지금도 사람들이 계속 와서 줄이 길어지는 것 같아서 그냥 여기까지 타고 가겠습니다. 그래도 혼자 타는 거 거의 10번 정도 탔고 줄줄이 타는 것도 3번 정도 탔으면은 잘 탄 것 같으니까 이만 이케아에 가서 쇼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이케아까지 그렇게 멀지가 않더라고요. 한 30분? 그래서 그렇게 가는 걸로. 고고싱. 어쨌든 이케아에 도착했습니다. 근데 지금 이 모자를 머리가 눌려가지고 모자를 벗을 수가 없고 점심을 안 먹은 관계로 여기서 점심부터 먹고 방석만 사가지고 나가야 될 것 같습니다. 이케아에서 연어 필렛은 처음 먹어보는데 맛있었어요. 같이 나오는 mashed potato도 맛있었고 전반적으로 괜찮았습니다.